청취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 뉴스를 소개하고 이슈를 짚어보는 해시태그AI 유형동입니다. 지난 십사일이었죠. 국내 최대 태양광 컨퍼런스인 이천이십이 태양광 마켓 인사이트 피브이엠아이가 막을 내렸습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이 모여서 세계 태양광 시장 전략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인데 AI타임스 취재진도 현장을 찾아 실시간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에이아이타임스에서 태양광을 소개하는 것이 뜬금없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짧게 소개해드리자면 에이아이타임스는 미래 인류 삶에 도움이 되는 기술을 취재하고 있습니다. 그 범주 안에는 당연히 인공지능이 중심이 될 것이고 빅데이터와 드론, 사 차 산업혁명 기술로 일컫는 기술들이 포함되겠죠. 저는 태양광 기술도 미래 인류 삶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태양광에도 AI 기술이 접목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제가 작년에 태양광 보도로 언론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오늘의 해시태그를 태양광으로 선정한 이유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충분하다고 보고 피브이엠아이에 대한 이야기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주목할 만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차기 정부의 태양광 정책, 수상 태양광의 전망 등 각종 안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영농형 태양광에 대한 강연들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농형 태양광의 핵심은 농업과 전기 생산을 병행해서 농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자는 것인데 이와 관련한 각종 연구 성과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남재우 한국영농형태양광협회 이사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영농형태양광협회 남재우 이사입니다. 예.
네, 한국영농형태양광협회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네. 아, 저희는 그 현재 산업부 인가법인이고요.
네.
저희가 하는 일은 그 영농형 태양광의 보급 확산을 위한 협회이고, 어, 저희가 그 정회원은 그 영농형 태양광을 하는 농업인들이 정회원입니다.
네.
그래서 어, 그 영농형 태양광의 농업인들이 함에 있어서 그 농업이 좀 지속될 수 있도록, 그리고 농업인들이 좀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것을 저희 협회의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영농형 태양광에 대해서 시민분들께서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아직, 어, 홍보가 좀 덜 된 측면도 있는 것 같은데 영농형 태양광에 대해서 짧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태양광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그 중에서 아, 그 아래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고 하부에서 농사도 같이 지을 수 있는 것을 저희가 영농형 태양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없는 것은 이제 보통 일반 태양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어, 그러면 이번에 피브이엠아이에서 글로벌 영농형 태양광 실증 세션의 좌장을 맡으셨는데 이번 컨퍼런스의 주요 내용을 한번 짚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이번에는 뭐 저희가 그 영농형 피브이엠아이에서 영농형 태양광을 이제 매년 어, 정기적으로 별도 세션으로 운영을 해왔는데요. 어, 작년까지는 어, 우리나라의 그 실증 결과들을 하고를 발표를 많이들 했었고요.
네.
그다음 외국의 사례들도 일부를 발표를 했었고요. 올해의 특이점이라고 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 외국의 실증 사례도 있지만 이제는 그 외국에서도 보급을 위해서 그 영농형 태양광 시설 기준 또는 표준을 어, 만들었다 하는 겁니다.
네.
아, 일본과 독일 두 군데에서 시설 표준을 만들었고요.
네.
우리나라도 어, 한국에너지공단과 농식품부에서 시공 가이드라인 형태로 어, 현재 만들어진 것이 있고, 그다음에 어, 정부 국책과제로 지금 표준 모델을 만드는 연구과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또 하나의 특이점은 그 향후 영농형 태양광이 향후에 어떤 기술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 별도로 소규모 세션으로 별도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울대 김광수 교수께서 발표하신 내용을 예를 들면 어, 어떤 특정 지역에 특정 작물을 넣으면 그 작물의 수확량이 어느 정도 될 것이다 하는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든지 하는 내용들이 이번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네, 이사님께서도 발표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인상 깊었던 게 영농형 태양광은 농민 중심 그리고 농업이 우선이다. 수차례 강조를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네, 아, 우리가 일반 태양광과 구별해서 영농형 태양광이라 함은 하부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을 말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을 벗, 어, 벗어나서 반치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것이 그 태양광 발전을 하기 위해서 악용되지 않고 진정한 의미의 어, 농업을 지속시킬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다면 그 실현 방법으로서 아까 우리 기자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 어, 농민 중심, 그다음에 농지 보존, 영, 영농 지속, 그 세 가지 원칙을 저희가 내세우면서 반드시 농업인이 영농형 태양광을 설치하고 운영을 해야 농사가 지속이 되지, 농사를 짓지 않던 사람들이 와서 농사를 짓는 거는 아, 저희가 보기엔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럼 아래 영농이 지속이 안 되니까 영농형 태양광에 대해서 나중에 아마 또 굉장히 말들이 많아질 거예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희는 농업인이 하는 것이 그 영농형 태양광 본래 취지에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말씀은 영농형 태양광은 농사를 짓고 상부에서 태양광 발전을 하는 것인데 향후에 뭐 정책 방향에 따라서 농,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이 사업을 시- 이렇게 시행할 수 있다는 건가요? 말씀은?
어, 그, 뭐 이제 기존 농업인만 하는 것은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이제 이게 어, 농업의 지속으로 해서는 농민의 숫자를 늘리는 것도 저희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농민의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그 농업 소득 외에 하여튼 농민의 소득을 늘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귀농인이나 새로 농업을 시작하는 창농인들한테 아, 이 영농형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도록 그 권장을 해서 그분들이 좀 어, 농업에 안정적으로 영위할 수 있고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 제도로서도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농형 태양광 확산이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떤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가장 큰 이유는 현재 태양광 발전소를 짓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 잡종지나 대지에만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영농형 태양광도 태양광 발전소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현행법상으로는 그 잡종지이어야 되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영농형 태양광은 농지에 설치해서 영-, 농사를 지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기껏 잘 있는 농지를 잡종지로 바꿔야 되는 그 모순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아시다시피 농지보다는 잡종지가 뭐 땅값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그 다시 농지로 전환하는 사람은 없고, 물론 거기서 농사는 지을 수 있지만 뭐 잡종지로 활용하는 것이 훨씬 소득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변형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얘기하는 것은 일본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처럼 영농형 태양광의 경우에는 농지의 타용도 일시 사용 허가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잡종지로 바꾸지 말고 그냥 농지 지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십 년간 농사도 짓고 발전을 한 다음에 이십 년 지나면 철거만 하면 그냥 농지가 계속 유지되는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것이 어, 확산에 있어서 제일 큰 일 차 걸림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영농형 태양광을 연구하신 분들을 만나보면 영농형은 농촌 살리는 길이다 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런 과제들을 뭐 어떤 단계로 풀어가야 될까요?
네. 어, 지금 이제 크게, 크게 두 가지 방향이어야 되는데요.
네.
방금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법과 제도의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지 일시사용 허가라든지 이런 방법이 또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이게 어, 그냥 아무 태양광 발전소 아래서 되거나 된 농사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다음에 일부 작물의 경우에는 좀 아, 작물에 부적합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후, 그다음에 작물 여건에 맞도록 어, 그 영농태양광 하부의 농사에 대한 실증 사례를 충분히 확보를 하고 그에 맞는 농업기술, 설계기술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이 어, 만들어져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올해 피브이엠아이에서 뭐 다양한 실증 결과들이 발표됐는데 이게 향후 영농형 태양광이 보급될 시에 어떤 작물이 적합할지에 대해서 농민들에게 어, 어떤 사례를 제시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저희는 충분히 그 지금 굉장히 다양한 작물을 다양한 지역에서 실증을 하고 있고, 더구나 농식품부에서 그 직접 어, 정부의 농업기술센터를 대상으로 해서 지금 적극적으로 어, 실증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번 연구과제에 아까 말씀드린 서울대 김광수 교수처럼 어, 저희가 그 작물을 입력을 하면 그 작물의 수- 예상 수확량 같은 것이 시뮬레이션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올해 협회 계획에 대해서도 좀 듣고 싶습니다.
<laughs> 어, 저희는 일단 지금 제도, 법과 어, 제도 개선으로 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농협하고 같이 제휴해서 어, 법이 이제 제정이 되면 바로 각 지역 어, 농협들과 같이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어, 사업 설명회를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시태그AI, PVMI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은 심화되고 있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국제 정세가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국제 유가가 폭등하면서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태양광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피브이엠아이에서 시장 전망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국내외 태양광 시장에 대한 동향과 전망, 정우식 한국태양광산업협회 상근부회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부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유 기자님.
네, 한국태양광산업협회가 하는 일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어, 태양광산업협회는 우리 어, 재생에너지 핵심인 태양광 산업과 어, 태양광 에너지로 사업을 하는 업계 기업들의 이해와 요구를 대변하고 우리나라 어, 태양광 기업이 세계 태양광 산업을 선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어, 정책을 개발하고 네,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특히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재생에너지 인식 개선 운동들을 주도적으로 펼쳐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번 피브이엠아이에서 하셨던 강연 내용에 대해서도 듣고 싶습니다.
네, 어, 이번에 제가 했던 뭐 강연 주제는 태양광 산업 및 시장 현황과 전망 부분이었습니다. 국내에는 작년에 약 사 점 사 기가 정도가 태양광이 보급이 됐고요. 올해는 새 정부의 출범과 더불어 새 정부의 정책 환경 또 변화에 따라서 어, 태양광 설치 규모나 이런 부분들이 좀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산업적으로는 어, 지금 여전히 중국이 이제 원가 경쟁을 앞세워서 세계를 사실 거의 평정을 했고요.
네.
이제 기술력까지 이제 장착을 해서 세계 시장을 지금 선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어, 이 세계 속에서도 그래도 유일하게 value chain이 중국과 더불어 남아있고, 태양광 기술은 사실은 이 근본 이제 기저에 깔린 기술은 반도체 기술입니다.
네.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기술적으로 상당히 우리나라 정부나 어, 저기 업계가 힘을 모은다면 얼마든지 중국보다 더 앞서고 세계 태양광 어, 산업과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기술력의 바탕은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새 정부 들어서 이 산업 기술 주권 그리고 에너지 안보 자립을 위해서 태양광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특히 태양광 산업을 국가 성장 동력으로 삼고, 어, 국가 전력 산업의 위치로 태양광을 보고, 에, 적극적으로 육성을 한다면 말 그대로 세계 태양광 산업의 메카가 될 수 있는 이 잠재력과 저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 어, 미중 무역 갈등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국제 정세가 좀 불안한 상황인데 태양광 시장 괜찮은 겁니까?
네네. 네네. 네, 어, 그 부분을 이제, 어, 전망 부분에서 사실 좀 발표를 해드렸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 세계 태양광 시장과 산업은 상당히 좀 불확실성이 좀 있습니다.
네.
아, 우크라이나 사태, 또 고유가, 그리고 공급망 대란, 이제 세계 그 원 부자재, 어, 값 폭등 등으로 상당한 이제 소위 변화의 가능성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생존 방식으로 이 세계 모든 나라가 탄소 중립화를 선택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여러 우여와 곡절이 있다 하더라도 이 재생에너지의 확대, 그리고 재생에너지의 핵심인 태양광의 확대는 앞으로 거스를 수 없는 이미 세계적인 흐름으로 자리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현재 이제 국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인데요.
네.
예, 단기적으로 우크라이나 사태는, 어, 오히려 이 에너지 안보, 에너지 자립에 대한 이제 흐름을 가속화시켜서, 어, 독일이나 영국 등 그 이유에서는 오히려 재생에너지를 기존 계획보다 두 배, 세 배 더 확대하는, 확대 강화하는 이런 흐름으로 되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나라도 에너지 안보 자립 차원에서 재생에너지 확대를 더욱더 강화할 걸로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만, 만약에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되거나 크게 좀 확정이 되거나 일, 일각의 우려처럼 세계 제삼 차 대전처럼 좀 확전이 된다면 세계 경제의 불확정성과 어떤 이 경기 하락을 부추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태양광 시장과 산업도 상당 기간 위축될 수밖에 없지 않나. 이제 그런, 어, 기회이자 위험의, 어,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지금 윤석열 새 정부가 에너, 원전과 재생에너지의 믹스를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근데 그, 그런 좀 총론적인 부분은 나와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 재생에너지와 태양광의 정책들을 어떻게 펼치겠다라는 부분이 아직, 어, 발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이 태양광 산업계와 이 업계에서는 이 관심, 한편으로는, 어, 우려, 이 두 가지 이 감정을 가지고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그 윤석열 정부에서, 음, 재생에너지 부분이 여저, 여전히 필요하고 확대가 돼야 된다라는 이런 기조하에, 어, 보급 확대 정책을 펼친다면 저는 문재인 정부 때보다도 사실은 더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뭐냐면은, 어, 문재인 정부에서는 시장의 보급 확대 부분에 있어서는 큰 성과를 이제 얻었지만 저희 태양광 산업협회 입장에선, 산업계 입장에서는 시장 확대에 걸맞는 산업 진흥과 확대, 어, 산업 육성 정책을 예, 펴지 못한, 못했다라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어, 윤석열 정부 인수위에서 좀 흘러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산업에 대한 기술 주권 강화와 에너지 안보 요 측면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으로 나타나고 특히 문재인 정부 때 부족했던 예, 산업의 진흥, 육성, 강화 이 두 가지 부분이 함께 될 수 있다면 예, 금상첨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희는 이 기대와 우려 이 두 가지 이 가능성을 보면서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리고 그 부회장님께서 사석에서 뭐 해주신 말씀입니다마는 그 태양광이 지구를 살리는 기술이라고 하셨는데 이 화석연료와 비교해서 해주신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그 말씀 한 번 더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류가 에너지 자원을 소위 획득하는 과정이 뭐 자연이나 아니면 이웃나라를 침략해서 소위 어, 약탈적인 자원 획득 과정이었습니다. 화석연료까지는 그렇죠. 지금도 예를 들면 그 원유, 석유를 얻기 위해서 또 석탄을 얻기 위해서는 자연을 어, 채굴하고 자연을 힘들게 하면서 이렇게 어, 에너지 자원을 얻는 방식이잖아요.
네.
근데 어, 태양광을 비롯한 재생에너지는 마치 이 벌이, 꿀벌이 꽃에서 꿀을 따지만 꽃을 상하게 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수분 과정을 촉진시키면서 이 꽃들이 더욱더 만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꽃을, 그 꽃을 통해서 꿀을 얻어서 생명을 유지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듯 어, 재생에너지는 자연도 살리고 인간도 살리는, 서로 서로를 살려주는 이런 어, 에너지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태양광을 비롯한 재생에너지가 인류와 자연의 공존, 또한 인간 속에서도 인간 스스로 또 뭐 부자나 가난한 사람 또는 부자 나라, 가난한 나라 이렇게 어, 나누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상생 살림의, 생명 살림의 어떤 에너지인 게 아닌가. 그, 그런 태양광이 더 많이 보급된다면 사회도 더더욱 이 상생과 공존의 어, 사회로 이 변화할 수 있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협회 계획에 대해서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어, 올해는 이제 윤석열 새 정부가 이제 출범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지방정부도 유월 일일 선거를 통해서 많이 교체가 됩니다. 이제 이 새로운 정부 또 새로운 지방정부에 따라서 에너지 정책에 어, 좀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변화되는 부분들 속에서 저희도 어, 산업협회는 빠르게 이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이 전 세계 인류가 채택한 탄소 중립화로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 좀 제안도 하고 또 정책 개발도 하는 이런 노력들을 올해는 특히 더 이제 힘차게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어, 지금 전 세계 태양광 같은 경우가 기술 혁신이 가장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저희 태양광 제조 기업들이 세계 태양광 산업을 이제 선도할 수 있도록 우리 기업들이 기술 혁신 부분들에 있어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저희도 좀 더 지원하고 정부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좀 그 안내해 주고 하는 이런 노력들을 할 예정이고요. 특히 어, 한화를 비롯해서 지금 세계 태양광 시장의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 등, 예를 들면 페로스, 어, 페로스카이트 기반 탠덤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빠르게 어, 기술 혁신화하고 양산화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어, 업계와 더 힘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태양광 산업과 특히 시장 확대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이격거리 규제, 우리나라만 있는 좀 특이한 어, 규제인데요. 그런 태양광 이격거리 규제 어, 등이 좀 폐지될 수 있도록 이런 규제 개선 활동들 어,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덧붙이면 이제 코로나가 많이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협회가 준비는 해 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적극 추진하지 못했던 한 베트남 태양광 협력 사업 등 이 해외 진출 사업에도 좀 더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네, 올해 협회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해 전 세계 에너지 발전량 중 풍력과 태양광으로 생산한 전력이 처음으로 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풍력 태양광 발전 비중은 사 점 육칠 퍼센트로 세계 평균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는데요. 에너지 전환에서 한국이 뒤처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인수위는 최근 탄소 저감 목표를 유지하되 원자력 발전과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간의 조화를 이뤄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재생에너지 확산은 세계적 흐름입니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겁니다. 재생에너지 기술이 궤도에 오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유형동의 해시태그AI, 그 두 번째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